자, 엑스 같은 경우에 이 4명의 보스를 잡게 되면 이 카넬이랑 한번 맞짱을 뜨게 됩니다. 이때 뭐 기술 같은 거 사용할 거 없고, 방금 얻은 건 이거예요. 기술 같은 거 사용할 거 없고 그냥 싸워주시면 돼요. 첫 번째 카넬은 되게 쉽습니다. 공격하는 게 되게 느려서 단조롭고 뭐 쉽게 쉽게 할 수 있어요.
Waiting to fight with you.
자, 처음에 한 대 때리면 무적이 되고요. 이 저 검기를 날리거든요. 이걸 이렇게 피해주시고 이렇게 나타나거든요. 이거를 한번 피해주시고 때리고. 자, 나타날 거예요. 자, 나타나겠죠? 이 타이밍만 맞춰가지고 피해주시면 돼요. 쏘고 피하고 쏘고. 나타날 거예요. 나타나는 타이밍만 이렇게 맞춰가지고 피해주시고 때리고 때리고 피하고 때리고 그런 식으로 피하고 때리고 때리고. 다음 진짜 카넬을 상대할 때 제가 따로 설명드릴게요. 이 친구도 뭐 약점으로 깨니까 뭐. 아, 그리고 이 맵도 다시 한번 와야 돼요. 왜냐면 이 맵에 몸통 body parts가 있어요. 몸통이 있어서 파츠 강화 몸통이 있어서 한번 와야 되는데 사자를 잡고 와야 됩니다. 근데 사자는 저희가 처음 말씀드렸다시피 깨는 순서 맨 마지막입니다. 그래서 다 깨고 나서 한 번 더 와야 돼요. 파츠 먹으러. 이거 파츠, 팔 파츠 강화하니까 엄청 좋죠. 이거 잔상 남는 게 엄청 좋다니까. 데미지도 센데 이미. 그냥 맞으면서 이동하시면 돼요. 왜냐면 이게 한 대 맞고 난 후에 몇 초 동안 무적이잖아요. 제가 깜빡깜빡거릴 때 이렇게 제가 깜빡깜빡거리죠. 이때 무적이라서 그냥 이런 스테이지 같은 경우에는 그냥 맞으면서 진행해 주셔도 무방해요. 자, 떨어지면 당연히 죽겠죠. 이동하다가 불에 맞아도 맞고 아야 하면서 떨어지면서 죽겠죠. 자, 그냥 진행해 주시면 되고, 파츠가 있으면 뭐 이거야 뭐 그냥. 자, 이 맵에서 하트는 어디 있냐면 이 부분 여기 있습니다. 하트. 근데 이게 라이트닝 웹을 사용하시면 방금처럼 엄청 쉽게 올라오실 수 있고, 그게 아니시면은 이거 어떻게 하더라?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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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오시면 돼요. 어렵죠? 그냥 라이트닝 웹 써서 편하게 올라오시면 됩니다. 얘 죽여주고 라이트닝 웹으로 밟고 올라가시면 돼요. 자꾸 나와 이 친구.
자, 그리고 여기도 라이드 아머가 있어요. 아래쪽 여기. 이 라이드 아머는 근접인데 이 친구도 쓸만합니다. 다음에 제로일 때 한번 알려드릴 거고요. 그리고 위쪽도 길이 있거든요. 근데 뭐 똑같아요. 여기가 방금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그 파츠가 있는 곳인데 여기 사자를 잡고 와야 됩니다. 사자. 이 라이드 아머도 차지 샷이 있어요. 마찬가지로 차지하면서 이동이 안됩니다. 이거. 네, 얘는 안 돼요. 그리고 이거를 쉽게 죽이는 방법이 있는데 제로 편에서 설명드릴게요. 제로 편. 위쪽도 길이 있죠? 똑같아요. 그냥 아래쪽으로 그냥 진행하시면 됩니다. 근데 저는 이번에 오늘 한번 위쪽으로 이동해 볼게요. 똑같은 길이에요. 그냥 아래쪽으로 진행하셔도 무방합니다. 그냥 아래쪽으로 가세요. 한번 와봤어 보여주려고. 드래곤 역시 마찬가지로 약점을 사용하시면 되거든요. 더블 사이클론이 약점이고요. 한 대도 안 맞고 깨겠죠 이러면. 충분히 하시면 그냥 뭐 쉽게 깨실 겁니다. 네, 쉬워요, 쉬워요. 지금 하트, 하트, 하트 먹었죠. 근데 이쪽 스파이더웹에서 하트 못 먹었다고 했잖아요. 다시 한번 가볼게요. 불을 먹고 제가 다시 방문한다 그랬죠. 이 부분이에요. 방금 먼저 라이징 파이어로 이 통나무를 부술 수가 있어요. 위에 깨고 나면 하트가 짠! 짠! 이걸 먹고 엔터키 눌러서 여기 escape 탈출 누르시면 됩니다. 이 하트가 뭐냐면 하트를 먹으면 체력 게이지의 최대치가 max HP가 올라가요. 자, 다음. 자, 저희는 공략이니까 또 좋은 것도 알려드려야겠죠. 이쪽으로 오시면 이런 땅이 펼쳐집니다. 체력 먹어주시고 방금 보셨죠? 또 밟고 올라가셔서 목숨 주세요. 이렇게 꿀팁 꿀팁. 체력 다 먹고. 어우, 완전 이러면 이제 아까 얻었던 탱크 풀로 다 채웠겠죠? <clears throat> 그리고 이제 이렇게 진행하시면 되고, 반대쪽으로 또 오셔야 돼요, 한번. 왜냐면 이쪽에 하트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반대쪽 한번 오셔서 여기 위쪽 있죠? 하트? 뭘로 부숴야겠어요? 당연히 라이징 파이어로 부수겠죠? 이렇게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드시고 이쪽 위에 목숨 또 있거든요? 여기 보이시죠? 요거 꼭 드시고 이동하세요. 아셨죠? <clears throat> 아, 목이 <clears throat> 물 좀 마셔야겠네. 저 목숨 꼭 드세요. 먹을 거 제가 다 알려드려요. 이동하면서. 이거 얼음 깨지고 나서 밑에 가시에 찔리면 많이 아프겠죠? 한 방에 죽습니다. 그리고 여기 벽! 여기 벽에서 위쪽에 뭐 아이템 한 개 있죠? 이 아이템 이름은 모르겠는데 저걸 먹으면 어떻게 되냐? 저걸 먹게 되면 저희가 이 목숨 4개 있잖아요. 4개, 4, 3, 2, 1, 0에서 죽으면 목숨 2개로 처음에 시작하거든요. 근데 이걸 먹고 나서 4, 3, 2, 1, 0 다 끝나면 4로 시작해요. 이해됐나? 지금 4잖아요. 내 목숨이. 이 상태가 된다고. 이쪽에 풀 방금 아이템, 회복 아이템 있으니까 드시고 이동. 이거 이렇게 타고 올라가다가 위쪽 벽에 낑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한 방에 죽습니다. 조심. 여기 낑기면 어떻게 되겠어요? 여기 방금? 한 방에 죽습니다. 천천히 하세요. 천천히. 이동. 자, 이 친구 중간 복수인데 약점 뭘 것 같아요? 당연히 불이겠죠? 얼음이니까. 자, 불 갖고 와가지고 아까 그 full charge shot 한번 해줍니다. 안 되네. 아야. 안 되네? 왜 됐던 것처럼 기억이 나지? 그냥 죽일게요. 그냥 죽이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지금 제가 너무 오랜만에 해가지고 기억이 잠시 안 났어. 맞아. 그냥 한 방씩 쏴서 죽이면 돼요. 윗길이랑 아랫길이랑 똑같습니다. 그냥 원하시는 길 찾아서 가시면 돼요. 똑같은 길이에요. 그냥 진행합니다. 아야. 자, 지금 어느새 지금 제 체력이 되게 많아진 걸 알 수 있죠. 이거 하트를 다 꼬박꼬박 먹어서 그래요.
위쪽으로 진행해 줍시다. 좀 위로 올라가야 돼서. 여기 보이시나요? 위에? 요거 이것도 먹어줘야겠죠? 뭐 저까지 필요한 거 아니고 그냥 부수면 돼요. 요건 이제 H 이거 자 엔터 누르시면 여기 있죠? 이게 이제 체력이라면 이건 이제 이런 것들 채워주는 거. 탱크, 똑같은 탱크인데 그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해볼게요. 저 방금 그 치킨이 나왔죠? 이 치킨을 빨리빨리 안 죽이시면 이 맵을 다 얼리거든요? 그럼 되게 귀찮아지니까 바로바로 죽여주세요. 저 맞으면서 진행합니다. 그냥 치킨 방금 막 얼릴라 그러죠? 저거 얼리면은 되게 귀찮아지니까 얼리기 전에 죽여줍니다. 얼리면 이렇게 짠! 가시도 다 맞으면 아프단 말이야. 어이, 으이씨, 어이, 죽을 뻔했네. 자, 이번 보스 역시 약점으로 그냥 깔끔하게 깔끔하게 깨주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그냥 계속 계속 때려주면 돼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계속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화나가지고 이렇게 불 뿜거든요. 이때 그냥 계속 이렇게 때려주시면 클리어. 쉽죠? 자, 이 가오리 같은 경우에는 맵이 좀 특별하죠? 이거는 제가 옛날에 공략 동영상 찍어 놓은 게 있는데 그때 진짜 잘했거든요. 아, 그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뭐 그냥 다시 하겠습니다. 자, 하트 방금 보셨죠? 하트 이렇게 드시면 되고요. 자, 그냥 진행합니다. 어려운 거 없어요. 여기 근데 처음 하시면 이거 조작이 익숙하지가 않아가지고 좀 힘드실 수 있어요. 여기 점프 방금 조심하시고.
처음 하시면 이제 조작이 좀 힘들어가지고 익숙하지 않으니까 그래서 좀 힘들 수 있는데 보다 보시면 좀 편하실 거예요. 자, 여기 부분 좀 설명드리자면 이 가오리 나타나잖아요. 이거 점프 대시로 이렇게 죽여주시면 됩니다. 나올 때마다 계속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어차피 나중에 뒤쪽 가면 체력 회복 아이템 주기 때문에 다치는 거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이 화면에서 제가 이탈되면은 저 당연히 죽겠죠. 그거 조심해 주시고, 자, 여기서 아래쪽으로, 여기서 이제 아래쪽으로 대시. 아, 실수. 어쨌든 이렇게 대시로 계속 죽여주시면 돼요. 대시로 계속. 여기서 점프 대시! 이렇게 방금 아이템 먹은 거 보셨죠? 아, 처음부터네요. 다시 보여드릴게요. 자, 또 나왔죠? 대시. 자, 여기서 점프 해주시고 점프 대시 점프. 오케이? 자, 얼음으로 죽여주시면 됩니다. 되게 체력이 찔끔찔끔 나는데 괜찮아요. 뭐 시간 문제. 멋있게 해볼까? 멋있게? 하! 하! 자, 이 친구도 약점으로 깨면 되기 때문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시작해볼까요? 자, 근데 보스 전 스테이지들 같은 경우에는 뭐 어렵지 않죠. 여러분들 느끼시기에도. 자, 이 친구가 와가지고 계속 이렇게 열차를 끄는데 떨어지면 어떻게 되겠어요? 당연히 죽겠죠. 죽습니다. 와가지고 또 끊고 떨어지면 죽어요. 혹시 떨어져 볼까 하는 마음에 혹시나 궁금해서 뭐 호기심에 떨어지시면 죽습니다. 제가 알려드렸어요. 죽어요. 떨어지면. 그리고 이 철, 요거 철은 못 부수는데 나중에 라이드 아머 나오거든요. 라이드 아머를 하시면 또 부술 수가 있습니다. 네, 라이드 아머가 최고예요. 자, 여기서 건너가 주시면 중간 보스가 나올 거예요. 자, 중간 보스 나왔죠? 근데 이제 저희는 암파츠가 있으니까 엄청 쉽습니다. 그냥 지 혼자 죽죠? <laughs> 두두두두두두. 자, 첫 번째 스테이지 끝. 두 번째.
그래서 엑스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난이도가 엄청 쉽습니다. 왜냐면 애초에 원거리 공격이기도 하고 이 파츠를 다 구했을 때 능력이 너무 사기라서 보이시는 것처럼 너무 좋죠, 능력이. 이 라이드 아머 있잖아요. 이 라이드 아머 타시면 이 철도 부술 수가 있고요. 요거 기차 합판 요것도 이렇게 하면 부서집니다. 엄청나죠? 이 세계관에서 최고. 자, 여기 하트 꼭 드시고요. 못 먹을 수가 없죠, 방금 하트 같은 경우에는. 자, 라이드 아머 타고 신나게. 하지만 이 강력한 라이드 아머를 여기서 버려야 됩니다. 보통 무슨 수를 써도 넘어갈 수가 없어요. 위에 위 방향 키랑 점프 키 누르면은 나올 수 있어요. 혹시 모르시는 분 계실까봐. 자, 여기서 앞으로 갔다가 뒤에 놈들 죽이고 진행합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게 앞에 있는 친구들 죽여가면서 진행해줄게요. 떨어지면 당연히 죽기 때문에. 자, 풀 게이지 아이템 방금 먹었죠? 드시고. 다 채웠나? 저걸로는 안 차나 보네요. 자, 계속 진행합니다. 저 방금 죽인 이 탱크가 엄청 까다로운데, 이제 엑스 같은 경우에는 워낙 사기죠. 데미지도 그렇고 원거리 공격인 것도 그렇고. 오, 멋있어, 멋있어. 오, 멋있어. 하지만 이제 약점을 사용해서 깨게 되면은 되게 웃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쉽죠? So easy. 그러니까 방금 얻은 가오리 능력이고요. 이제 사자를 잡았으니까 또 이 슬래시 비스트의 기술을 이제 얻게 됐겠죠. 그 기술을 가지고 우리 몸통 파츠를 이제 얻으러 갈 겁니다. body parts를. 자, 여기서 라이트닝 웹으로 점프해서 건너가 주시면 이쪽에 도착을 하는데, 여기서 준비물이 두 개였죠? 이 사자를 잡으면 나오는 이 기술이랑, 그리고 이 차지를 할 수 있는 arm parts 두 개입니다. 준비물이. 이렇게 full charge shot을 먹이게 되면 벽이 깨지게 돼요. 그러면 이쪽 안쪽에 몸통이 있습니다.
자, 아머를 딱 껴주면 완성! 이게 이제 파츠를 모두 모은 X의 모습이에요. 이 몸통 같은 경우에는 효과가 뭐냐면 여기 노바 스트라이크라는 기술을 얻게 됩니다. 저 기술은 F키를 누르면 사용할 수 있고요. 데미지가 엄청나게 강한 스킬이니까 되게 좋죠. 근데 사실 저거 안 써도 뭐 클리어 가능하고, 저거 그리고 이제 쿨 타임이 되게 길어서 생각보다 실용성이 있다라고는 생각을 못하겠어요, 저는. 근데 되게 좋은 스킬. 그리고 body를 먹어야 깐지가 나니까 body를 먹어야 해. 자, 이 맵 같은 경우에 뭐 설명을 해드릴 건 없고요. 이 맵도 계속 진행합니다, 그냥. 그리고 마지막에 또 체력 풀 회복 아이템 주고요. 여기서 얼굴을 비춰주면 이 친구가 폭탄 던지거든요. 그때 진행 올라가시면 됩니다. 그냥 무턱대고 바로 가시면 총알, 이거 뭐야, 폭탄 맞고 떨어져서 죽습니다. 자, 그냥 진행하시면 되고, 얻어 맞으면서 가셔도 돼요. 왜냐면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회복 아이템 줘요. 풀 회복 아이템 줍니다. 풀. 이쪽에 보시면 이렇게 시점프로 충분히 이동할 수 있고, 여기 이쪽에 풀 회복 아이템이 있어요. 여기 드시면 됩니다. 여기서 이제 진짜 카넬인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아까보다 한 속도가 한 많게는 2배 정도? 되게 속도가 빠를 거예요. 다른 기술도 쓰고 전기 기술도 쓰고 이제. 근데 아까랑 똑같습니다. 자, 사라지고 나타났다가 한 대 때려주고 한 대 또 때려주고. 근데 이 친구 같은 경우에는 한 대 맞으면 무적 상태가 되잖아요. 그래서 이제 full charge shot이나 이 조금 반만 모은 또 조그만 거 있잖아요. 요거나 데미지가 똑같이 들어가거든요. 끝까지 안 모으셔도 되고 이렇게 쏘셔도 됩니다. 이렇게, 아유, 이렇게 단타로 쏘셔도 돼요. 조금씩 모아가지고 이렇게 계속 쏘셔도 되고, 자, 벽에 붙었다가 맞춰서 피해주시고, 그리고 이 친구가 맨 끝으로 이동했을 때 이때 한 대 딱 때려줘야 가드 올리면서 더 시간을 벌어서 두 대를 제가 더 때릴 수가 있어요. 저 검기를 피해주면서 맞춰서 피해주시고 때리고 벽에서 때려줘야 검기를 쏠 때가 있단 말이에요. 자, 이때 한번 때려줘야 돼요. 자, 번개 피해주시고 여기서 한 대 때려줘야 가드를 올립니다. 가드 올렸죠? 그래야 이거 검기를 날리기 때문에 이때 제가 두 대 때릴 수 있죠. 방금 피하면서 두 대 때렸잖아요.
빨리 깨려면 그렇게 해야 되는 거죠. 뭐 간단하게 깼습니다. 처음 하시면 어려울 거예요. 처음 하시면 어려운데 그냥 하다 보면은 엄청 쉽습니다. 뭐 한 번 죽고 다시 하면 되지.